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항상 원하시는 차를 제가 딱 맞춰서 갖고 온다라고 하면 저는 이미 완전 부자가 됐을 겁니다. 근데 저는 부자가 아닙니다. <laughs> 자, 물론 또 저희 채널이 워낙 또 매물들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물론 달에 꾸준한 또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매물 혹시라도 좀 아쉽다, 또 다른 거 알아보고 싶다 하셨던 분들은요, 어디를 가시면 되냐면요, 썸타다닷컴, 예, 네이버에 중고차 썸타다 딱 치시면 홈페이지 딱 올라옵니다. 그래서 전국의 최고의 단지, 최고의 매물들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자, 오늘은 와우, 그 미국산 대형급 SUV 준비를 했습니다. 아, 우리나라 판매 1등이죠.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 준비를 했고요. 와, 오늘 준신형 바디인데 1,000만원 딱 중후반대 나왔어요. 가격 많이 빠졌다 얘도. 그래서 이제 구형 바디 사지 마시고요. 오늘 신형 바디로 한번 구입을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풀사이즈 SUV 익스플로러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준신형 바디의 포드의 익스플로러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외관 디자인 풀 체인지 되면서 확실하게 뭔가 좀 더 세련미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죠. 그래서 차박 캠핑 무조건 가능한 완전 대표적인 모델이고요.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 먼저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2016년 3월 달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는 12만 7천 킬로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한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도 단순 교환 하나 도어 쪽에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 포드의 익스플로러 3.5 V6고요. 4륜구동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금액 1,850만원, 1,850만원 준비한 준신형 바디 익스플로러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수입산 아주 풀 사이즈의 대형급 가솔린 SUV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주 준신형 바디인데요. 오늘 여러분들 금액이 너무 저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전 버전도 지금 1,000만원 거의 중반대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모델 체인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차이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그러니까 2천만 원 아래쪽에 수입산 가솔린 SUV 대형급 기본 4륜구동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무엇보다도 미국차의 장점 뭔가요? 크고 옵션 좋고 아주 시원시원한 그런 포드 익스플로러. 자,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오늘은 블랙 바디입니다. 검정색 색상의 아주 포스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3.5등급이에요. 여기서 일단 힘을 무조건 가져가셔야 된다 하셨던 분들, 그래, 이런 대형급 SUV는 야, 2.3 부족해, 3.5는 돼야 가져가지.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확실히 2.3이 뭐 연비나 이런 부분 좋기는 하겠지만서도 주행 성능이 좀 부족하게 느끼셨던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3.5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뭐 트레일러나 이런 거 다 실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힘이 넘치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에 이제 LED 헤드램프, 아래쪽 안개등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전방 카메라도 올라가져 있네요. 그러면 360도 어뷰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는 그런 이야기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자, 앞쪽에 타이어는요, 잔여량이 약 한 40-50% 정도 휠 타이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도 깔끔하고요. 위쪽에는 이제 roof rack 포함해서 차량의 썬루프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옵션도 좋아요. 그래서 뭐 메모리서부터 뭐 양통풍 옵션 굉장히 좋고요. 무엇보다도 딱 운전석에 타보면 와, 진짜 차 크다, 넓다 이렇게요 느낄 수가 있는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이제 이렇게 legroom도 굉장히 좀 여유가 있고요. 시트 상태 이렇게 다 폴딩 다 가능하고 시트 상태 또한 정말 깔끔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한 30% 정도 잔여량 남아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자, 포드의 익스플로러입니다. 오늘은 이제 준신형 바디 모델 체인지된 버전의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얘가 금액대가 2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중반대 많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연식 키로수가 빠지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2천만 원 언더로 이렇게 어렵게 나왔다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고, 뒤쪽에 이제 이렇게 리미티드 익스플로러, 그래서 기본 4륜구동이죠. 그래서 기본 전동 트렁크 올라가져 있고요. 요 위에다가 커버를 이렇게 좀 씌워놨는데 차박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바로. 예. 그러니까 뭔가 공간 자체가 이렇게 넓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넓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사실 이제 여름철에 거의 사실 휴가 기간이 끝났긴 했죠. 그래서 요즘 겨울에 뭐 이제 뭐 차박, 캠핑, 요즘엔 캠핑 뭐 워낙 많이 다니기 때문에요. 요런 모델들 캠핑에 최적화된, 아주 최적화된 모델이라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입산 아주 풀 사이즈 대형급 SUV 준비를 했고요. 금액 2천만 원 언더로 어렵게 나왔습니다. 1,850만 원의 가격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격 마음에 드실 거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게다가 연식 프로필까지 차량 외관 상태까지 현재 완벽에 가깝습니다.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 들어갔고요. 확실히 미국차 말씀드렸죠. 크고 옵션 좋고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예, 공간 자체가 이런 정말 넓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참 장점이고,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이제 메모리 기능, 윈도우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는 기본 전동, 예, 전동 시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해서 아래쪽에 트렁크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네요. 아래쪽에는 paddle shift 그리고 이렇게 볼륨 버튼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완벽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외관 실내 상태 아주 우수하네요. 이쪽에는 차량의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터치식으로 열선 통풍, 열선 핸들 기능까지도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기능도 당연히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고요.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버튼 시동 그리고 볼륨 버튼, 에어컨 양쪽 이렇게 버튼식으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주행 타입 이렇게 오프로드, 사막, 눈길, 빗길 다 세팅해서 주행감 즐기실 수가 있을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포드 익스플로러 준신형 바디 오늘 2천만 원 언더로 가져가실 분들이라고 하시면 너무나 좋은 그런 매물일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블랙 바디 아주 포스 있는 익스플로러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함께 했습니다. 금액 1,850만 원이고요. 유일하게 2천만 원 아래쪽에 유일한 매물이라고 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함께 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